안녕하세요. 에스원의 말뚝박으로 온 깜찍한 개그우먼 박세희입니다.
저도 말뚝박으로 섹시한 개그우먼 장하나입니다.
야, 섹시 이렇게 해야지. 이었어. 아니 근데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원래 지금 1대가 박소라 씨, 그리고 2대가 쌍박 박은영 씨, 지금 3대 장하나 씨로 바뀌었어요.
아, 이 MC 자리 호시탐탐 노리려고 저희의 이름도 지어왔잖아요.
어떤 건데요?
바, 장, 대, 소, 큰 대 아니야.
어. 아니 하나 씨 혹시 ESG가 뭔지 아세요?
예. ESG 그거 요즘 대세잖아요.
어 진짜 알아?
예. 저는 옛날에 이 환경부에 잠깐 갔다 와가지고 아는데 재활용 안 쓰는 거.
재활용을 안 쓴다고요?
예? 아니에요?
재활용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재활용을
야, 이... 그럼 하나 씨 9월 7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생일은 아니고 무슨 날이에요?
아니 9월 7일은 이제 클린 스카이라고 그러니까 푸른 하늘의 날이라고 이제 우리나라 최초로 유엔에 지정됐대요.
네. 네. 오. 똑똑한 소영띠.
소영띠.
오늘은 업무 속에서 생활 속 ESG를 실천하는 임직원분들을 만나볼 텐데요.
네.
9월 ESG 인증샷 이벤트가 진행 중이거든요. 이거 한번 보세요.
우와 뭐야? 지금 엄청 많은 분들이 지금 참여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어 그러면 피디님 저희 이제 그 직원분 만나고 인터뷰만 하면 되나요?
와 쭉쭉 계세요 쭉.
어, 이른 아침에 정말 너무 반갑습니다.
아이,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원의 시큐리티 사업부를 담당하고 있는 권영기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남산공원이잖아요. 여기를 걸어서 진짜 올라가시나요?
순환도로가 되게 잘 돼 있어서 남산 둘레길 지금 지금 시간에도 다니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그럼 오늘은 좀 저랑 같이 색다르게 한번 출근을 같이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는 됐습니다. 한번 걸어볼까요?
예, 같이 가시죠.
A few moments later.
서울 한가운데에 이런 데가 있다는 건 진짜 축복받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좀 볼까요? 우리 잠시만. 부사장님, 꽃이 너무
하나씩 하나씩 닮은 데가 있네.
부사장님 딱 이렇게 봤을 때 몸이 되게 건강해 보이시거든요. 일주일에 이렇게 얼만큼 걸으세요?
만보 이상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아, 부사장님께서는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걸는 걸 좋아하시는 거예요?
음, 원래는 이제 그렇지 않았었는데 걸으니까 건강이 너무 좋아지고 어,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아서
네. 오. 요즘에 ESG가 엄청 화두잖아요. 이렇게 평소에 걸으시는 거 말고 또 다른 거 뭐 실천하고 계신 거 있습니까?
커피는 별로 밖에서 사 먹는 경우 별로 없고 사무실에서 마시고 그래서 사무실에서는 잔으로 마셔요.
아, 아, 애초에 걷기 뭐 이런 거까지 ESG 포함되는지는 몰랐어요.
걸으면 이 이제 이 혈액 순환도 좋아져서 머리도 훨씬 맑아지고 그래서 가면 업무도 잘 집중도도 높아지고 좋아요.
네. 오. 저희가 남산 앞에 왔으니까 그래도 인증샷을 찍어야 되잖아요, 부사장님. 또 남산 걸어가는데 약간 붙어서 걸어가는 느낌 어때요?
네 <laughs> 하죠 뭐 예, 예.
우리 임직원분들에게 많은 참여해달라고 독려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걸으면 걸을수록 어, 환경을 살피고 또 지구를 어, 보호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특히 우리 에스원은 사회를 보호하는 회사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임직원 모두 또 지구를 보호하는 행사에 적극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짧은 거리는 택시 이런 거 안 타고 걷고 에스컬레이터 안 타고 계단을 이용하면서 환경에 이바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출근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출근 잘하세요. 되게 시크하게 출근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우와, 진짜 대박이다. 와, 제가 곧 만나보실 분은요. 이쪽에서 아주 하루에 5천 보로 도보를 일하시는 대리님을 만날 거예요. 지금 제가 한번 통화로 이쪽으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아, 저 여기 있는데, 어, 여기요. 네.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어, 대리님께서 제가 뚜벅이라고 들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아, 나는 뭐 하루에 몇 시간까지 걸어봤다.
계속 고- 돌아만 다닌다고 하면 한 건물당 한 40분에서 한 30분, 뭐 이 정도면은 건물을 그냥 쭉 공지를 확인을 하거든요.
네네.
이제 No!
40분 동안 다 걸어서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건물이 보시면 이렇게 많기 때문에 한 3시간씩까지도 걸어보고 한 5개에서 4개 이상을 이제 건물을 한, 하는 거죠.
어. 3시간까지. 저, 그러면 혹시 하루에 5,000보 정도 가능하십니까?
아우, 5천 번은 당연히 가능하죠.
아니, 저도 지금 만보기 어플 있는데 저 약간 200보, 300보 써있거든요.
네. 아, 그러세요?
함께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걸어가지고 직접 도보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보시다시피 건물들이 이렇게 높은 빌딩에 많은 사무실들이 있다 보니까 걸어서 다니는 게 더 효율적인 부분도 있습니다.
네. 어, 지금 저 좀 힘든 건 안 보이시나요?
아, 네. 힘들어 보이시기도 하네요. 네.
아니에요. 너무 즐거워요.
네.
대리님과 함께라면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네.
자, 좀 더 걸어볼까요?
네, 가시죠.
아, 대리님 같이 가요, 진짜.
빨리 오세요.
그래도 이렇게 건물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니까 살 것 같네요.
아, 그러세요?
음. 자, 이제 어떻게 어디로 가요?
예. 자, 이제 그 건물 꼭대기 16층으로 갈 거예요.
건물 꼭대기 16층까지 설마
걸어서?
No! God, please, no!
걸어서?
거짓말 치지 마세요.
가진 않고요. 엘리베이터 탈 거예요. 이제 꼭대기 16층에서 한 층 한 층 걸어서 공실이라던가 공사하는 데를 체크해가지고 이제 영업을 할 거예요.
아, 네. 어, 올라갑니다.
자, 이제 16층 갈 거예요. 아, 빨리 오세요. 괜찮으세요?
아, 저 괜찮아요.
여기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아니요.
여기 한번 가보실래요?
얘요?
네.
공실아. 공실이?
여기 있다.
공실이에요?
네.
아, 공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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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실이다.
공실 찾았어요. 네.
와, 진짜 뭐 당첨된 것 같네요.
아, 그 공실을 관- 찾을 때마다, 발견할 때마다 아, 가슴이 뿌듯해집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오늘 이거 다 찾았으니까 이제 가도 되나요?
아, 또 찾아야죠. 지금 이제 조금 내려가서 가시죠.
네? 지금, 어, 대리님도 아까보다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
아유, 저 아직 한평생 할 수 있어요. 가시죠.
어.
하나씩 커피요.
왜, 왜 달라요?
어, 이거 다르죠?
이게 더 이쁜데?
아, 이건 제 거예요. 안 돼요. 이게 제 개인 텀블러랍니다.
개인 텀블러요?
네네. 아, 요,
어? 이거 남자분이 갖고 다니는 거 처음 봤어요.
아, 요새 저희 회사에서 ESG라고 캠페인하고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 일환으로 텀블러를 사용 중에 있어요.
자, 빨리 우리 목 충전하고 천천히 가시죠.
또 가시죠. 네.
자, 오늘 우리 대리님이랑 같이 다니면서 많은 걸 배웠거든요.
네. 네.
이렇게 또 헤어지기 아쉬우니까 요즘 우리 젊은 셀럽들의 인증샷 필수잖아요, 필수.
네네. 아, 인증샷 필수죠.
예. 자, 5초 후.
5초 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얼굴, 얼굴.
어!
어, 소영 씨 진짜 만나니까 너무 이쁘다.
아니 우리 상무님은 이렇게 아름다우셔서 잠깐만 어? 나 눈부셔요. 잠깐 선글라스 주세요. 나 상무님 때문에 눈부셔가지고 이 촬영을 못하겠어.
잘 알아.
도보 인증 하시려고 지금 산책 나오셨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저도 혹시 같이 산책 좀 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예쁜 소영 씨랑 같이 산책하면 저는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어이구 예쁜 상무님 가시죠. <laughs> 무슨 미네 무슨 정이에요?
저는 옥돌민.
요즘에 에스원에서 ESG를 밀고 있잖아요.
네. 네.
사업에 대해서 혹시 상무님도 실천하고 계신 ESG가 있나요?
우선 요거. 저는 웬만하면은 뭘 이렇게 카페 같은 데 가서 뭐 안 사 먹고.
아, 어. 아, 혹시 이거 막 이영자 선배님이나 아니면 홍현희 언니가 여기다 국수 말아서 갖고 다니는 것처럼 먹을 거 있는 거 아니야?
아, 주말 되면 여기 술도
아, 상무님 체력이 진짜 너무 대단하세요. 어떻게 이거를 숨 하나도 헉헉거리지 않고 이렇게 잘 걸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뭐 철인 삼종 경기라는 걸 했었는데 요즘은 그냥 밥 먹고 걷고 아침 저녁으로 걷고 뭐 푸시업하고 윗몸 일으키고 이렇게 어 그거 하고 있어요.
음. 아니, 잠깐만, 이거, 이거 푸시업 이거? 본래 직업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그거를 또 이렇게 시간 내서 하는 게 쉽지 않은 건.
이게 뛰다 보면 아무 생각이 없어지거든요. 그게 스트레스를 푸는 가장 큰 좋은 해소법이에요.
그럼 여기 중요한 거 아직 안 끝났어.
뭔데?
이제 시작이야, 우리.
뭔데?
어, 가시죠.
네.
지금 쉴 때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오늘 소영 씨랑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 산책도 너무 좋았는데 이제 또 돈 벌러 가야
응. 아, 상무님, 나 진짜 너무 아쉬운데. 아니, 근데 나 진짜 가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 우리가.
둘이 같이 인증샷 찍어서 한.
어, 이제 찍어야지, 찍어야지. S1. 아니, 여기 있으면 직원분께서 오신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안 오시지? 어, 헌팅 제 번호 따라 오신 거예요?
아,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 그럼, 아, 나 놀랐잖아. 어, 누구세요?
에스원 서울 동부지사의 서보영이라고 합니다.
아니, 혹시 이것 타고 출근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 퇴근도요?
네, 퇴근도 이렇게 하고.
오, 좋- 아니, 자전거 타면 뭐 좋은 이유가 있어요?
어, 건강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다이어트 때문에 시작을 하게 되었어요.
아, 맞아요. 우리 다이어트도 되고. 그리고 또 요즘에 그 회사에서 ESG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거기 완전 적격인 거 아닙니까?
네, 탄소배 대중교통도 이용을 자가용도 이용 안 하기 때문에 탄소 배출도 줄어들기 때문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자전거를 이렇게 이렇게 출퇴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예. 2년 정도 타고 다니고 있어요.
2년이요?
예.
아니 2년 동안이나 이걸 타고 다니셨다고? 그럼 살은 얼마나 빠지셨어요?
10kg 정도 빠졌는데요.
우와 대박.
예.
증거가 있나요?
아, 예. 하루에 그 삼성헬스라는 어플에서 이런 식으로 하루에 왕복하는 걸 기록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오 진짜 있어 삼성헬스에서. 아. 자 그러면 이제 이게 이렇게 눈으로도 봤지만 제가 직접 타시는 모습을 봐야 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혹시 타는 모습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예, 알겠습니다.
아 역시 제가 바로 뒤따라가겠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저 잠깐 탔는데도 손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다 아픈데 이거 어떻게 2년 동안을 타셨어요?
하다 보면 적응이 됩니다.
아니 근데 요즘에 또 ESG 이벤트 하고 있잖아요.
예.
거기에 우리도 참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맞습니다. 생각을 잘 못해가지고
자전거를 이렇게 들고 찍어야 되나? 아니 그거 가능하세요?
그거까지는 가능합니다. 예.
아니면 색다르게 우리 모델처럼 자전거를 세워놓고 약간 힙한 이런 포즈 하면서
예.
하! 근데 어떻게 잘 찍으셨나요, 인증샷을?
무슨 소리 하는 겁니까? 이렇게 모델이 좋은데 어떻게 찍은들 잘 나오지 않겠어요?
하! 그러면 어떻게 한번 인증샷 누가 더 잘 찍었는지 한번 봐야 되나?
보시자 보시죠. 자 갑니다. 내가 낫잖아.
아, 얘, 아, 내가 훨씬 예쁘게 나왔어.
야, 이건 예쁘다. 야 차은우 사진 해놨는데 안 예쁠 수가 있냐?
직원들의 투표로 결정되니까 싸우지 마시고요.
어머, 어머, 네.
아,
10초 홍보 타임 드릴게요.
아.
덕수궁 돌담길에서 만나 우리 상무님과 자전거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우리 라이더님 오직 두잉 두잉에서만 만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많이 많이 뽑아주세요. 하트 하트.
도보 영업 아주 몸을 불사르는 우리 대리님, 걷기 매니아 2 우리 부사장님. 이런 인증샷을 어디서 대체 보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저, 제 등땀, 격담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뽑아주세요.